이 새끼들 오토바이, 전기 오토바이 팔아먹으려는 거를 국가적으로 지금 다루고 있다. 아, 국가적으로 지금 전기 이륜차 요거를 위해서 자동차는 못 건드리고 오토바이는 건드리는 그런 형태가 된 겁니다. 이게 팩트예요. 이십삼 년부터라고 하니까 소음 규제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두드려 맞는 거는 라이더고요. 자동차는 아무 타격이 없고요. 자, 어떻게 가느냐? 점진적으로. 그럼 어떻게 점진적으로 갈 것인가? 갑자기 탁 바꿀 수는 없죠. 뭐 땀시 그러냐면은 기존에 있던 오토바이 소음을 못 건드리는 게 뭐냐면은 그게 이제 법률 불소급의 원칙이라고 해요. 법률 불소급의 원칙. 그러니까 이 점진적으로 가야 되는 게 이전까지 다니던 오토바이들은 이제 구조 변경하면은 더 이상 건들기 없이 하는 게 이 법률 불소급의 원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거 갑자기 규제한다고 하면은 진짜 난리가 나겠죠. 법률 불소급의 원칙이라면은, 자, 법은 시행 후에 발생한 상황에 대하여만 적용되고 그 시행 이전에 발생한 상황에 대하여는 소급하여 적용되지 않는다는 원칙을 말한다. 그러니까 그 공단에서도 그냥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빨리 빨리 구조변경 받으세요. 자, 법률 불소급의 원칙 때문에 점진적으로밖에 바꿀 수 없다. 그럼 점진적으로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갈 것인가? 노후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노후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노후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laughs> 제 아무리, 예, 우리 성령님이 어, 알식스, 우주 명차 알식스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얘가 계속 뭐 환경검사 뭐 받고 뭐 받고 하면은 이게 언젠가는 유로 식스, 유로 파이브를 만족 못 시킬 때가 올 겁니다. 오토바이 내연기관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 또 소모품이에요. 타면 탈수록 수명이 줄어들죠. 그럼 이제 또 이제 일각에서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어, 그 뭐 엔진 바라시 해가지고 다니면 되지. 일본 오토바이는 괜찮을 거예요. 걔네들 부품 지금 혼다 거 없어진 지만 해도 한참 됐는데 부품이 아직까지 생산이 돼요. 다른 오토바이들은 어떻냐? 다른 오토바이들 족보 없는, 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부품을 한 십 년 뒤에는 찾기가 힘들겠죠. 당분간은 이 모터사이클 정비업이 그 손, 손기술 있는 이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 겁니다. 이거 올바라시 성령님 할 수 있어요? 본인이 직접. 요 녀석을 가지고 있으면은 뭐 부품은 계속 나오니까 올바라시를 하면서 가면 되는데 이거를 개인이 할 수 있느냐? 아니죠. 오토바이 업계에 오래 있는 사람들도 엔진 내리는 거 굉장히 귀찮아합니다. 왜? 이거 하루 종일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드느냐. 자, 근데 시간이 얼마나 드느냐가 이제 상관없어지는 날이 올 겁니다. 돈을 많이 주면 되니까. 자, 오토바이 시설 인증 못하면은 오토바이 장사 못하게 해요. 오토바이 정비사 자격증 없으면은 간판 못 걸게 해요. 장사 못하게 해요. 진짜 기술 있는 사람들만 남아가지고 이런 것들, 아, 엔진 보링하러 왔습니다. 음, 엔진 보링 견적서 딱 써주는데 삼백만 원 하잖아. 그럼 이제 엔진 내려가지고 이틀이고 삼일이고 사부작 만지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한 달, 한 달치 정비가 그냥 딱 밀려있어. 그러면은 요거 한 대 보내고 혼자서 사부작 사부작 기술 이렇게 하면은 먹고 산다는 거야. 나중에 십 년 뒤에는요, 이런 오토바이 새 차가 못 굴러다니니까. 근데 어쨌든 요 점진적이라는 거에 어떤 계획이 세워졌느냐, 노후화되어 라는 게 있습니다. 자, 뭐 간단합니다. 이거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노후 경유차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노후 경유차, 여기에 이제 디피에프라는 게 있어 가지고 되는 차는 잘 됩니다. 근데 여기 디피에프를 못 다는 차들도 있어요. 디피에프 못 다는 차들은 어떻게 해라? 돈 줄게 폐차해. 돈 줄게 폐차해. 이게 나중에 이륜차에도 적용이 될 겁니다. 지금 이제 소음 가지고 이거 하잖아요. 이 방송을 본 나중에 누군가는 또 이제 기억을 하시겠죠. 제가 이거 소음 진동관리법 이거 설 끝나자마자 할 거예요 라고 예언을 했듯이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요렇게 소음 가지고 운행하는데 차지를 주잖아요. 나중에는 환경검사 못 받으면은 오토바이 폐차하세요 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때 되면 이제 전기, 전기 이륜차로 넘어가겠지. 그러니까 화석 오토바이 가지고 있, 있으면은 가지고 있다가 언젠가는 버릴 시점이 온다는 겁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환경검사 요것도 짭조름할 거예요. 왜? 갖은 편법을 써가지고 배출가스 조작할 수 있으니까. 지금, 지금 이제 과도기 단계인데요. 여러분들 주변에 이륜차 검사소 많이 생겨난 거 보셨죠? 사설 이륜차 검사소. 지금 당장은 어, 돈이 많이 안 됩니다. 근데 나중에 봤을 때는 아, 이만한 노다지가 없지. 가스 안 나온다. 가스 안 나오면은 내 소중한 오토바이 폐차할 위기에 놓였네. 노후 오토바이는 자, 폐차를 하면은 보조금을 준다거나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성령님 같은 사람은 살아남는다고 했어요. 왜? 이 사람 변태거든. 변태는 계속 타고 다녀요 또. 근데 이게 비율로 따지자면은 전체 한 일만 대 중에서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자기 오토바이 삼만 킬로, 어, 사만 킬로 어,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엔진 올바르시 하고 카본때 싹, 아, 이게 사람이냐? 변태지. 엔진 하나 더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잘 없어요. 예, 이런 사람 오토바이는 뭐 오래 가겠지. 근데 비율적으로 따지자면은 일만 대 중에서 아, 몇백 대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이제 나중에 그 백 명 중에 한두 사람 있을까 말까, 나머지 사람들은 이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 오토바이로 점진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연기관 오토바이의 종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뭐 새로운 시대가 열리겠죠. 참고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가가지고 아주 재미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는 게 뭐냐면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어, 오토바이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가 막힐 때 왜 고속도로에 못 들어갑니까? 했을 때 오토바이 속도 느림.
이십삼 년이죠. 요때 이제 마후라 금지, 금지하고 뭐 이제 이천 몇십 년도에 이제 오토바이 내연 오토바이 빠바이 할 때 요때는 뭐라고 할 거냐. 자, 마후라 금지 뭐 했습니까? 시끄러워서라고 하죠. 자, 전기 오토바이로 전환이 완료가 됩니다. 그때 되면은 오토바이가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을까요? 자동차 전용도로를 갈 수 있을까요? 저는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전기 오토바이로 전환된다고 해가지고 알베 같은, 어, 사람 차별이 없어지느냐? 아니요. 더 심해져 있을걸요. 여기 가가지고 막판에 이제 또 뭐라고 하냐. 전기 오토바이랑 사고 나면은 어, 있는 줄도 몰랐다. 오토바이는 소음이 나질 않는다. 이거 가지고 뭐라 할 거예요? 왜 오토바이가 위험한가 하면서 나중에 가서는 또 이런다고. 어쩌라는 거야? 나중에 가가지고 이 소리 하는가 안 하는가 보자. 아, 이 오토바이라는 탈 거를 갖다 타는 이유가 결국은 이 고동감과, 아, 그 고동감이야, 고동감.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 오토바이 그 시동이 걸려 있으면은 진짜 사람의 이 심장이 뛰듯이 콩닥콩닥콩닥 하고 뛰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타긴 탈 겁니다. 그때 되면 전기 오토바이 성능이면은 와, 시속 사백 킬로미터 나가는 거요? 아마 우스운 오토바이가 나올 겁니다. 그냥 그때를 위해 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앞으로도 오토바이 안전하게 타는 법이랑 전기 오토바이로 갔을 때 전기 오토바이 성능을 테스트하는 테스트 라이더 혹은 아마 그때쯤 되면은 연구소 하나를 운영을 하고 있겠죠. 서기티비님이 오토바이는 진심 대한민국처럼 주차하기 힘들고 막히는 곳에서 필수라고 생각을 해야 정상입니다. 이거 비정상적인 나라예요. 전기 자동차 할 게 아니라 전기 오토바이를 보급을 해줘야 되거든. 아이, 못 타고 다니겠어 자동차 진짜. 서울에 차 타고 다니는데 기분 좋은 사람 있습니까? 어우, 싫어 싫어. 차 타고 저기 서울 가는 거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고요. 예, 스트레스 받는 일입니다. 근데 오토바이는 좀 오케이예요. 내 바이크 머플러 튜닝 가능한가? 이거는 어떻게 알아볼 것인가? 그러니까 이게 뭘 뜻하냐면은 제작차 소음은 어디서 확인합니까죠? 어, 보면은 오토바이에 그 차대 넘버 찍혀 있는 게 보통 이제 오토바이 여기 요쪽이나 아니면 요쪽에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labeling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어떤 오토바이는 여기 엔진룸 근처에 labeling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어, 차대 프레임에 각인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이제 이십 년식 이상 신차를 타고 계신 분들은 어? 내 오토바이에 어, 제작차 소음이 얼마인지 나와 있네 하는 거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오백 에이씨에는 구십사 데시벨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그러면 걔는 구십구 데시벨까지 이제 머플러 튜닝이 가능할 건데 안 해, 이씨. 자, 보그 오백 에이씨. 자, 제작차 소음 구십사 데시벨로 인증되었습니다.
자, 이거 머플러 튜닝하면은 이제 구십오 데시벨까지, 자, 몇천 알피엠에서 오천 알피엠에서 시험해 갔을 때 정지소음 최대 구십구 데시벨까지. 이거 하려고 마우라를 바꿀까? 안 바꿔요. 보그 오백이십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머플러고 이제 구십사 데시벨 정도면은 빠당빠당 하거든. 조금 안 들리긴 한데, 근데 구십구를 맞추려고 돈을 갖다가 그렇게 허벌나게 들인다? 자, 이거 가지고 아, 그 구십사면은 만족하고 타이 자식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해야 된다니까. 자동차도 그랜저, 케이파이브 걔네들 양카 팝콘 튀길 때 소리 어, 아시잖아요. 붕 파파파파파 탱 타타타타타. 그것도 똑같이 이렇게 가자는 거야. 제작자 소음대로. 왜 오토바이만 하냐고 이 세금 식충이듯이. 어.